어? 까불쟁이 진짜. 응?
아, 얼마나
뭐야? 이거 네 선물 주려고 아빠가 주문해놨지. 냄새 맡아봐.
정작 선물은 여기 있는데.
이거 올라가 보래? 응? 빨리 일어나라고. 아이고.
아유, 아빠가 꼬니 선물 사왔대.
자, 선물.
꼬니 선물!
자, 보자. 자, 꼬니 자. 자, 꼬니. 자, 선물. 니꺼, 니꺼. 니꺼.
꼬니 선물! 한번 열어보자.
자, 열어볼까. 너무 놀라면 안 된다니. 아, 너무 좋다고 막 너무 놀라면 안 돼.
빨리 열어보라.
자, 냄새부터 맡아봐. 자, 자, 냄새. 자, 자, 자.
아니,
하나, 자.
또.
이제 바쁨도 못. 오, 제법 묵직한데, 꼬나.
묵직하다, 묵직하다, 꼬나.
자, 이건 빈통. 자, 니 해. 아유, 좋아라.
이거 뭐 뺀지, 아이가.
아이, 좋아.
아니, 오.
아이, 좋아. 빨리 열으라고. 알았다. 한번 열어보자. 자, 일단 일로 와. 아빠한테 와야 되니. 기다려, 기다려. 너무 광고를 하지 말고. 자, 어디서 많이 본 거 아이가니? <laughs>
와, 이거 와리 우악스럽나.
꼬나. 작은 거보다 큰 게 낫겠더라고. 불 켜진다던데. 오, 불이 안 켜주노?
불 안 켜놓고 도망가.
<laughs> 꼬나, 냄새 맡았나? 꼬나.
머리 박았다, 야너.
와, 꼬나.
너무 우악스럽다. 가수원 전지할 때 그 칼이 그 가위 같아.
꼬나. 아니야, 아니야. 이게 필요해. 진짜 필요해. 이게 딱 좋네. 아, 좋네. 조명이 이 정도는 밝게 돼야 돼.
저거 치우자.
선물. 자, 하나, 자. 자, 하나, 자. 가자. 가자. 말도는 진짜 사람 잡아먹겠대. 아, 자세히 좀 보고 해. 아, 잘못 잘라, 너무. 에이, 꼬나, 기다려. 에이, 위험해. 에이, 위험해.
왜? 오.
그럼 간식 준다, 간식 준다. 한 번 더 하고 간식. 아유.
일로 와. 일로 와. 뭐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에이, 꼬니 기다려봐. 아빠 하나 먹고.
응?
응. 하나 했으니까 이제 자, 하나 했으니 하나만 먹고. 먹어.
어. 진짜.
꿀꺽.
보자. 아따, 이거 이게 잘 비싸지네.
가만히 있어봐.
어, 놀라라, 이 새끼야. 진짜. 자자, 자자.
아,
니 나오세.
너무 크다. 아! 와.
와, 아프대. 와. 뭐라. 아, 진짜. 오, 뭐라.
Nope.
와, 기가 찬다. 와. 천천히 먹어, 천천히. 예뻐라. 없나, 이제. 자, 한 번 더 잘라야지, 그러면. 어? 꼬나, 꼬나, 일로 와. 다리 부들부들부들. 응?
맛있게 먹었어? 응?
또 먹고 싶어요. 좀 잘라야 되고.
지금 피신 와 있다.